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삼십팔 회 중앙교구 보훈장터 개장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을 정취가 깊어가는 계절, 그 풍요로운 기쁨과 결실의 기쁨을 느끼는 계절이고, 그동안 각 교당마다 다 애쓰시고 준비하신, 예, 이 행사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 모으고, 또 이 보훈 장터를 통해서 더 이웃에게 또 따뜻한 마음이 전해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기원드립니다. 네, 오늘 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오신 내빈들, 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앙교구 교화를 관장하시고 은혜가 충만한 행복공동체, 또 이웃과 함께하는 중앙교구를 만들기 위해서 예, 정성 다하고 계시는 예타원 배현송 교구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시민이 행복한 품격도시 익산을 만들기 위해 정성을 다하고 계시는 정헌율 익산시장님 반갑습니다. 네, 중앙교구 제가 교도님들 대표해서 요산 김원효 교우회 부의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또 우리 중앙교구 봉공회 회장님, 네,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익산시의회 의원님들 함께 하셨습니다. 유재구 의원님 함께 하시고요. 박철원 의원님, 네, 임형택 의원님, 익산 여성단체협의회 신혜경 회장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 전북 원음방송 사장님, 김무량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구장님, 이리 지구장님 천산 김도청 교님, 남중 지구장님 운타원 이기인 교님, 그리고 우리 교구 호정위원장이십니다. 백산 유영진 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바쁜 일정 중에서도 함께 해주신 내빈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삼십팔 회 보훈장터를 준비하면서 고생하시고 일박 이일 동안 애쓰실 텐데요. 봉공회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태풍으로 인해서 어떻게 음, 바자회를 할까 걱정을 많이 많이 했어요. 매일마다 일기예보만 봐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태풍이 두 개가 지나가고, 그래서 이제 동일이 같은 경우는 갓김치를 해야 되는데 다 쓸려가서 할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도 장을 지켜야 되겠다면서 딴 걸로 대치도 하고 우리 봉공회 회장님들께서 너무너무 많이 애를 쓰셔주셨어요. 그래서 이 우리 사랑과 정성으로 마련한 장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우리가 같이 행복해지는 장이 됐으면, 교화의 장이 됐으면 합니다. 제삼십팔 회 저희 중앙교구 봉공회 보훈장터를 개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격려사 있겠습니다. 교구장님 격려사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요 앞에 길이 너무나 많이 밀려가지고 도착들을 다 못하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오늘 이 보은 장터를 마련하기 위해서 각 교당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셨죠. 예, 고생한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예. 오늘 다 각각 각 교당에서 최선을 다해서 마련한 물건들을 내놓고 장을 열었는데, 이 장터가 너도 좋고 나도 좋은 장터가 되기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얻어진 수익금이 우리 사회를 밝고 훈훈한 사회, 품격 있는 익산, 행복한 익산 공동체를 만드는데 잘 쓰여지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시장님을 비롯해서 시의원님들, 이렇게 우리 지구장님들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행복한 익산 만들어가는데 함께 하자는 의미에서 박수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침에도 회의가 연달아 있고 가을이라 행사가 많은데요. 그 짧은 부분에 우리 보훈장터 축사해 주시기 위해서 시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시장님 축사 말씀 듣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정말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예, 날씨가 추워질수록 예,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우리 주위에 우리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어, 그것을 더 생각해야 하는 오늘 아침입니다.
예, 그런데 벌써 우리 봉공회가 삼십팔 년에 걸쳐서 예, 그런 분들을 이렇게 보살펴 왔지 않습니까? 오늘 이 뜻깊은 행사 오늘 하시는데, 예, 오늘 또 내일 이틀간 수고해 주실 우리 봉공회 회원 여러분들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우리 지역사회를 비롯해서 우리 지구촌에, 예, 그늘지고 어두운 것들 다 밝혀진다 생각을 합니다. 앉아서 가만히 보니까 여러 군데 쓰여진다고 하는데 구석구석에 여러분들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었어요. 근데 그것이 여러분들 여기 일박 이일 동안 노력하는 그 노력한 대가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은 힘들어도 힘든지 모르시고 아주 보람차게 재밌게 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실 수 있죠? 예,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개장식이 끝나면 우리 네 분들은 함께 저쪽에 가셔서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도록 예, 예, 준비했습니다. 예, 개장 한번 한 바퀴 돌고 간단한 요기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개장 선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보은 봉공회장님께서 개장 선언하시고 우리 교구 부의장님께서 개장을 알리는 징 힘차게 예, 쳐주시겠습니다.
제삼십팔 회 원불교 중앙교구 보은장터를 개장합니다.
네, 이상으로 개장식 마치겠습니다. 각 교당에서 예, 준비하시고 열심히 손님 맞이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음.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음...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